솔직히 말해서 예쁜 거는 주희 씨가 더 예쁘죠. 어? 잠깐만. 어? 어? 엥? 그림체가 너무 다른데? 에? 존인데? 차해인이 더 이쁘네.
외모도 등급 따라가는 거였던 거임.
아, 설마 그 급이라는 게 결혼정보회사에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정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요. 아, 요게 사실 진짜 핫했을 때 제가 노를 저어서 하려다가 밀리고 밀리고 하다가 오늘 어떤 컨텐츠를 좀 여러분들과 할까 하고 이제 냉장고를 딱 열어보니까 어? 이거 아, 유통기한이 간당간당 <laughs> 유통기한이 간당간당한 묵은지가 있는 거예요. 그치만 이게 또 이게 맛있게 익었다. 짜잔! 오늘은 나 혼자만 레벨업 알아보기 한번 해볼 거고요. 얘기 나눠보기 위해서 이 작품을 가져와 봤는데 이게 진짜로 올해에 정말 엄청난 호평을 받았어요. 이게 제가 지금 얘기를 조금 늦어서 그렇지 한 일 년 전이긴 한데 이제 거의 진짜 인기가 많았어요. 근데 이게 약간 이외진? 왜냐면 나 혼자만 레벨업이라는 거는 약간 우리가 자주 보는 웹툰, 약간 우리랑 되게 가까운 느낌의 그런 웹툰인데 이게 애니로 또 만들어지고 그게 뭐 일본도 아니고 한국도 아니고 서양권에서 진짜 인기가 엄청났어요. 여기도 진우 <laughs> 나온다고. 아, 약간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진우 사랑. 이제 이 서양권의 진우 사랑이 되고 있는 게 아닌가. 자, 이제 해외 팬들이 또 열광하는 이유. 이런 물, 뭐라, 이 물을 뭐라고 합니까? 먼치킨 소년 성장물? 그냥 맛있는 거 다 때려박은 그런 막 회귀물 같은 거예요. 진짜 정석적인 그런 작품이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애니가 진짜 잘 나왔대. 작화나 이런 게 잘 만들어졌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글로벌 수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크런치롤 애니메이션 어워드 올해 애니메이션 부문 후보, 그리고 북미 웹툰 플랫폼의 최다 조회수 기록했고요. 아, 그래? 글로벌 스트리밍 플랫폼 기준으로 초반 삼 주 만에 누적 조회수 일억을 돌파할 정도로 진짜 어마어마한 인기를 또 끌었다고 합니다. 으악! 이 기 십이 화 조회수가 삼 주 만에 천이백만 회를 돌파했고요. 일본 만화책 통합 주간 순위 탑 텐. 웹툰을 단행본으로 만들면 엄청 비싸거든요. 그래서 굿즈 개념으로 거의 보는 건데 육 위를 차지한, 이게 엄청난 거라고 하네요. 이것 봐. 아니, 아니? 이게 사우디아라비아 축구 경기장에 나혼렙으로 Arise, 일어나라 요걸로 하기도 하고, 그리고 해외에서도 이렇게. 아니 근데 이분들 진짜 애니 안 보실 것 같아. 이게 진짜 왜 진짜?
이회진이야 이거 정말. 상영회를 다 같이 보면서. 나혼렙 방영 이후 제주도 리뷰 근황. 평화로운 흐, 휴양을 기대하며 제주도를 방문했는데 솔로 레벨링 던전에서 튀어나온 것 같은 검은 개미를 만났습니다. 에? 물러나 내가 처리하겠어라고 어떤 놈이. 아름다운 섬이에요. 정말 친절하고 도움이 많이 됐어요. 사악한 개미로부터 세상을 구해준 한국에게 감사드립니다. 개미, 왕, 싸움, 휴가 이런 내용들로 막 리뷰를. 자, 그러면 이렇게 인기 많은 나혼렙 도대체 뭐냐? 세계관 특징. 세상에 무작위로 게이트라는 게 이제 생깁니다. 게이트 안쪽에는 던전이라는 이계 공간이 펼쳐지고 그 안에 몬스터가 살고 있고 클리어하면 다치고 못 막으면 현실로 이렇게 튀어나온다. 헌터라는 직업이 있는데 게이트 안에 들어가서 싸우는 사람들을 헌터라고 부르고 각성, 재각성. 헌터는 각성이라는 사건을 통해서 능력을 얻게 된다. 체내에 품고 있는 마력량과 능력에 따라서 등급이 매겨지고 한번 각성하면 얼마나 노력하든 그 능력이 성장하는 일은 없다. 근데 아주 드물게 재각성하기도 하는데 그게 주인공 성진우. 성장이 불가능한 세계에서 유일하게 성진우만 능력치 상승과 스킬 획득이 가능하고 계속 계속 강해지게 된다. 말 그대로 나 혼자만 레벨업이 가능한 그 주인공의 이야기입니다. 줄거리 요약. 자, 줄거리는 대충 이렇습니다. 최약체 이급 헌터 성진우. 그래, 걔 사람들이 막 무시하고 무슨 헌터들도 막 되게 멋있게 저 헌터입니다 스슥삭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인력사무소 같이 자 이급 세 명! 이급 세 명! 이러면은 이제 막 이렇게 봉고차 덜덜덜, 아니 제 표현이고 살짝 다릅니다. 아무튼 해가지고 던전 같은 데가 이제 던전 오가면서 살아갔는데 이중 던전에서 동료들이 몰살당하고 본인도 죽음 직전에 놓이게 됨. 근데 갑자기 눈앞에 시스템 창. 와, 시스템 창, 상태창, 이게 진짜 그냥 웹툰 지배하던 시기였죠. 읊조린 사람 개 많을 것 같아. 시스템 상태창.
상태창!
난 한 적이 있어 진짜. 그래서 이제 그림자 병사를 다룰 수 있는 그림자 군주의 힘을 각성하게 되고 성진우란 존재에 대해서 협회와 각국이 주목하게 됨. 그러면서 내부에 숨겨진 비밀들이 드러나고 시스템의 정체에 대한 의문이 깊어지면서 시즌투가 종료된다. 대충 요런 스토리거든요. 주요 등장인물 소개. 아, 성진우 일단 인류 최약병기. 아, 최약병기. 아, 제, 제 잘못 읽었어요. 가장 최약체에서 시작해서 시스템에 의해서 점점 강해지는 성장형 주인공. 어, 애니에서 엄청 뾰족하게 나오네요. 전 초반부 많이 봤어가지고 초반부 때는 좀 아방하게 생겼죠. 근데 점점 잘생겨졌나봐. 점점 빚은 듯한 외모가 됐는데, 아, 성진아. 아니 근데 처음에는 좀, 좀 너무 심했어. 내가 여친이면 좀 찝찝할 정도? 너무 <laughs> 서로 아끼고 둘이 엄청납니다. 어, 오빠를 사랑하는, 아니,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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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오빠를 걱정하는 착한 여동생이자 진우의 강한 동기부여 요소. 현실에는 전혀 없을 것 같은 남매지간.
그런 느낌? 성일환, 성진우의 아버지. 왜 이렇게 잘생겼음? 카우보이 비밥처럼 생겼음. 직업 헌터, 등급은 불명입니다. 근데 아빠도 엄청 세지 않을까? 보통 요런 애니들은 아빠가 됐다 세. 유진호, 대한민국 최고의 기업으로 평가받는 유진건. 아, 아 얘가 돈이 많았잖아. 회계 담당. 맞아, 비싼 템 두르고 와가지고 그때 던전에서 뭐 어떻게 막 이것도 좀 재밌었던 게 약간 판타지면서 현실이랑 막 섞여 있어가지고 얘가 그래도 재벌이잖아요. 그러니까 한국 드라마 느낌도 약간 <laughs> 섞여 있어. 고건희, S급 안에서도 최고 S급. 엄청난 고령인데다가 심장 관련 지병도 있어가지고 현역으로 나서는 경우는 매우 적은 편. 거의 뭐 흰수염이죠. 우진철 삼십 세 헌터협회 과장. 근데 내가 보통 이거 보면서 캐릭터 디자인 보면서 원래 한 번씩 갈구거든요. 딱히 없어. 딱히 흠잡을 데가 없긴 해. 이 꼬랑지 정도? 요거 조금 거슬리긴 한데 내가 진짜 싫어하는 거 여러분 알죠? 미간에다가 나 이렇게 하는 거 진짜 싫어한다고 레제 빼고 다 나가라고 이렇게 하는 거 좀 자제 부탁드릴게요. 어, 잘생겼다. 최종인 삼십팔 세 헌터. 야, 뭔 삼십팔 세야! 이거 주름 한 점 없구만 얼굴에. 어떻게 해서 울세라로 빡빡 다렸나 이거? 야, 이거 S급이면은 뭐 동안 능력도 없고 그러는 거임? S급이면 피부도 좋아진다고요? 진짜 설정 중에 있다고? 아, 그 진우도 그래서 S급으로 자연스럽게 S급 미용한 건가? 자연스럽게 S급 에스테틱 받은 건가요? 와, 차혜인 이십삼 세 헌터 S급. 어? 어, 나 얘랑 같은 고등학교 나왔는데 얘 진짜 좀 안 예뻤었는데 S급 되고 나니까 진짜 예뻐졌다. 눈도 훨씬 작았고 코도 엄청 납작했는데 S급 되고 나서 엄청 많이 예뻐졌다. 어, 아닌데? 어, 아닌데? 어, 아닌데? 헌터의 마나를 후각으로 감지하는 특이 체질 보유. 대부분 악취로 느껴지지만 성진우는 유일하게 향기로 느껴진다. 아, 약간 이러면서 이제 다른 사람들은 악취 때문에 코를 막고 다니는데 너 같은 경우에는 유일하게 향기가 나는 것 같아. 약간 이렇게 플러팅하는 건가? 아! 어! 와! 얘 기억난다. 이 구렛나루 때문에 기억나. 마술로 변신할 수 있는 능력 지니고 있음? 뭘로 변신하나요? 아, 백호예요? 근데 아쉽다. 백호 길드인데 머리가 너무 빨개 이 사람. 야, 얘는 봐봐. 컨셉 맞춰서 하잖아. 불을 사용하는 마법계 헌터이기 때문에 컨셉 지키려고 지금 머리도 밀고 맨날 뿌염하느라 이 주마다 한 번은 뿌염해줘야 되거든요. 이거 빨간색으로 이거 유지하려면? 얘도 흰머리를 해야지. 흰머리를. 이거는 빨간 머리는 조금 안 어울리지. 아, 바, 변신하면 흰머리로 바뀌니까 아, 너무 그게 좀 싫어서 저렇게 한 건가? 아무튼 빨간 캐릭터 두 개 겹치는 건 조금 별로인 듯? 물론 그렇다고 파워레인저가 되라는 말은 아니지만 아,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민병구. 병구 왔어? 병구 너무 친, 친근감 있지 않아요? 이름이? 그 얘네 근데 애니로 만들 때는 어떻게 명구인지 아니면은 카일로 막 이런 <laughs> 이름인지 명구 let's get it 명구 이렇게 하기가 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아 일본 애니인데 왜 미국 발음 아 맞네? 아 일본 더빙으로 돼 있을라나? 정인우, 헤이느장, 윤호장, 변, 변구, 병구 안 돼! 병구 어떡할 거야! 미스터 민! 발음 못해, 이거 진짜로. 고토류지 너무 좋다. 갑자기 유창해줘. 고토류지상. 병구짱은, 아야, 검, 검색하면 나올라나? 병구쿤, 병구쿤이라 하네? 어, 생각보다 발음이 괜찮은데요? 아, 그러면 다 가, 가능하겠다. 일 호. 아이, 못한다. 야, 이거 어떻게 해! 아, 이름 안 부른다. <laughs> 얘는 그냥 이름 안 부른다고? 고토 류지상. 고토 류지상 같은 경우에는 에, 일본 최강의 S급 헌터 ですね. 아, 수염우가 극혐 ですね. 아 이게 뭐예요? 아, 이, 이게 짠짠짠으로 하려면 짠짠짠으로 하던가 이게 뭐야? 이게 세 갈래로 난 거 이거 극혐 ですね. 아 진짜로. 아니 등장인물 말고 그거 없어요? 파워 랭킹. 나혼렙 전투력 순위. 아 요거 중요할 것 같아. 블로그에서 정리해준 거니까 주관이 좀 섞여 있습니다. 야 근데 일 위! 성진우. 야 근데 주인공이니까 일 위겠지. 모든 군주 쓰러뜨린 유일한 존재. 시간 회귀로 세계를 구함. 어, 이 세계의 모든 적은 나의 그림자가 된다. 오. 파멸의 군주 안타레스. 야 그림자 군주가 성진우 아니에요? 성수호. 어 얘는 사람인데? 아버지와 같은 레벨업 시스템. 어? 아들? 진우 아들? 진우 누구랑 결혼했어 그러면? 아 차해인? 에이 너무 뻔하다. 아 너무 뻔하다. 아 근데 딱 봐도 정실 느낌이긴 했는데 아니 애초에 여자가 거의 없어요. 여기 여기 성진우 해봤자 뭐 얘가 뭐 숙맥인데 얘가 뭐 소개팅을 받아 아니면 클럽을 가 뭘 해요. 주변에서 어차피 연애할 수밖에 없는데 근처에 여자가 차해인 한 명밖에 없어 진짜로. 아 성진우를 좋아하던 힐러 주희씨. 어 그러고 보니까 주희씨 맞아. 어 나 기억나는데. 그래 얘 주황색 머리. 은퇴 B급. 아 너 개체값이 너무 안 맞아가지고. 아 심지어 은퇴해서 살아가고 있대. 야 그러면 결국에는 차해인밖에 없어. 혜인씨 예쁘다고? 솔직히 말해서 예쁜 거는 주희씨가 더 예쁘죠. 어? 잠깐만. 어? 어? 엥? 그림체가 너무 다른데? 에? 존인데? 차해인이 더 이쁘네.
외모도 등급 따라가는 거였던 거임.
아 설마 그 급이라는 게 결혼정보회사에서 뭐 이렇게 하는 급은 아니겠죠? 잠만 그러면 누가 먼저 대시했어? 누가 먼저 좋아한 거야? 킁킁 악취가 안 나. 좋은 냄새가 났어. 오빠 내가 좋으면 여기서 움직이지 마요는 무슨 말이야? 내가 좋으면 여기서 움직이지 마요가 뭐예요? 뭐 그런 거임? 호루라기 부르면 삑 하면서 이렇게 <laughs> 두 명!
해가지고 뭐 이런 데서 이제 할 수 있는 대사 아니야? 아, 달리기 경주에서 이기는 사람 소원 들어주는. 아, 근데 되게 로맨틱하게 말한다. 나 같으면은 그냥 아, 한만 줘도 이렇게. 아, 진짜 한만 줘도. 아, 진짜. 아, 니 내 좋아한다 애가. 한만 줘도 진짜 한만 봐도 한만 봐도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엄청 로맨틱하게 내가 좋으면 여기서 움직이지 마요. 미치겠다 미치겠다. 오이 성희란 가족들이 다 해먹네. 이 핏줄 자체가 미친. 뭐 육 위는 성희란 아빠 아니야? 성진우 할아버지, 칠 위 성진우 고조 할아버지, 뭐 팔 위 성진우 그 더 위에 할아버지 뭐 이러는 거 아니겠죠? 증조 할아버지의 뭐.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성수호가 레벨업 하면은 나 혼자만 레벨업이 아니고 이제 나랑 아빠만 레벨업, 부자만 레벨업, <laughs> 우리 가족 레벨업. 야, 우리 가족 레벨업은 근데 너무 훈훈해 보여. 너무 가족 드라마 같고. 엄마 빼고 레벨업? <laughs> 엄마는 외인이지랄. 아, 진짜 너무하네. 다양한 매력을 갖고 있는데요. 아까 오프닝 할 때 보니까 나혼렙이 또 실사화 된다는 얘기도 왔더라고요. 전지적 독자 시점 이 영화를 보고 왔는데 좀 욕을 많이 먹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소재를 다 쓰긴 쓰거든요. 약간 다른 데 붙여. 눈은 노란색으로 하고 팬들은 그거를 보러 갔는데 아예 다른 게 나와버리니까 좀 격렬한 반응이 있을 수밖에 없다. 변우석 한소희 대세 변우석 한소희가 만났다. 아, 이거 어? 제발 이상하게만 안 하면은, 이상하게 하면은 진짜 실사화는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부탁드립니다. 언제 삼 기가 나올지는 아직 잘 모른다. 근데 그래도 뭐 일 기, 이 기가 워낙에 잘 됐고 아마 애니를 보고 너무 재밌어서 웹툰으로 또 유입되는 사람들도 분명 있을 거라 더 흥하지 않을까. 앞으로도. 한번 나혼렙 이런 장르물 관심 있는 분들은 이런 장르의 또 교과서 같은 그런 작품이니까 한번 재밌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삼 기 나오면은 또 한 번 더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